보시면은 왼쪽이 갤럭시노트 20입니다. 161mm, 75.2mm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오른쪽이 151mm, 71.8mm 크기를 가지고 있는 갤럭시노트10 크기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IT 소식 BBDTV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BBDTV입니다. 오늘 알아볼 소식은 삼성 갤럭시노트 20가 갤럭시노트 10보다 더 크고 넓어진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소식은 국내에서 가장 외신이 빠른 K벤치에서 관련 소식을 전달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지금 그 FCC 인증서입니다. FCC 미 연방통신위원회죠. FCC에서 갤럭시노트 20가 인증을 받은 내용이에요. 갤럭시노트20 시리즈가 6.7인치 일반 모델이랑 6.9인치 울트라 모델 두 가지 버전으로 인증을 받았고, 보면은 FCC 문서에 나와 있는 갤럭시노트20 크기가 나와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크기가 나와 있죠? Device dimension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갤럭시노트20 표기된 크기는 161mm 그리고 75.2mm라고 합니다. 이 크기는 기존 제품인 노트10의 151mm, 71.8mm보다 더 크고 넓어질 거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이 내용을 왜 가져왔냐면은, 사실 이렇게 글로만 숫자로만 보면은 느낌이 잘 안 와요. 갤럭시노트 20가 갤럭시노트 10보다 얼마나 더 커졌는지. 그래서 제가 잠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짜잔! 이게 뭐냐? 포토샵으로 제가 직접 사이즈를 재가지고 그려본 거예요.
보시면은 왼쪽이 갤럭시노트 20입니다. 161mm, 75.2mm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오른쪽이 151mm, 71.8mm 크기를 가지고 있는 갤럭시노트10 크기입니다. 포토샵에서 크기 규격을 밀리미터로 맞춰서 한번 그려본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거의 동일한 느낌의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왼쪽에 갤럭시노트 20가 오른쪽에 갤럭시노트 10보다 더 크다는 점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만 봐서는 느낌이 좀 잘 안 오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기 쉽게 표현을 좀 해드릴게요. 갤럭시노트10 이미지를 갤럭시노트20 이미지에 이렇게 덮어 씌워 보면은 이제 좀 더 알기 쉬워지겠죠? 그죠? 자, 보이시나요? 갤럭시노트 20는 갤럭시노트 10보다 좌우 폭이 요만큼 좀 더 커졌죠? 그리고 상하폭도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좌우폭보다는 상하 길이가 훨씬 더 많이 차이가 나네요. 만약에 지금 갤럭시노트 10을 써보시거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이 이미지를 보시면은 아마 갤럭시노트 20가 갤럭시노트 10보다 얼만큼 더 커졌는지 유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니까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힘들게 포토샵으로 작업을 한 거거든요. 사실 뭐 힘들진 않았지만. <laughs> 그리고 두께 같은 경우는 갤럭시노트20 두께가 갤럭시노트10보다 0.6mm 더 두꺼워진 8.5mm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